네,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생생 삼 도 제주 전주에 이어서 빛고을 광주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송유현 리포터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따라 뭔가 기운이 넘쳐 보이시는데 혹시 겨울 보양식 드시고 오셨나요?
겨울 활력 찾기, 먹는 것도 좋지만요. 이 운동도 좋습니다. 어, 겨울철에 겨울바람에 움츠려들지 않고 뭔가 가슴을 쫙 펴고 운동하는 법, 바로 겨울 실내 스포츠인데요. 몸과 마음이 젊어지는 특별한 겨울 스포츠. 지금 함께 하시죠.
유연 씨, 지금 집 앞이니까 촬영각에 나오세요.
네? 지금요? 그 호출에 달려나가긴 했는데
아니 근데 피디님, 오늘 이렇게 날씨도 비 오고 조금 있으면 저녁 먹을 시간인데 어디로 촬영을 간다는 거예요?
어, 우선 빨리 타세요. 지금 가야 돼요.
응? 촬영을 갈 데가 있어요?
빨리 타세요.
궂은 날씨를 뚫고 간 그곳에는 도전의 아이콘 클라이밍이 있었습니다. 알록달록 색색이 예쁜 홀더들이 반기는 이곳이 오늘의 두 번째 실내 스포츠를 할 곳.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여기 혹시 암벽 등반하는 곳인가요?
예, 예.
아, 딱 보니까 그러네요.
와, 이 추운 겨울이라는 게 전혀 느껴지지 않고 열기가 대단합니다.
그렇죠. 이 등반 본능 뿜뿜인데요. 이곳에서도 여성분들이 많았어요. 클라이밍의 매력은 그야말로 성별, 나이, 불문. 저도 배워보려고요. <laughs>
오.
보시면 여기 기초라고 쓰여 있죠? 예.
네, 근데 이렇게 스티커 같이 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색깔이 또 달라요.
예, 예. 노란색은 기초, 뭐 주황색은 초급, 뭐 이런 식으로 난이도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기초부터 하실 거잖아요.
네.
기초부터 하시고, 음, 그냥 올라가시면 되겠어요?
한번 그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올라가면 안 되나요?
그래도 이것도 어. 기본 자세가 있어요. 요령이 있거든요. 이제 기본 자세인 삼지점 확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 보면은 기초 홀드가 있거든요.
네.
자, 이쪽에 양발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예. 자세를 쭉 낮춰보세요. 쭉 낮춰보시고, 예.
첫걸음 떼는 마음으로.
허리에 힘을 주고 무릎 사이를 최대한 벌려보세요. 자, 허리를 최대한 밀착시켜보세요.
밀착이요.
그렇죠. 네. 허리를 최대한 밀착시키고
자세는 좀 그렇지만 삼각형 맞네요.
두 손으로 시작해서 한 손씩 한 손씩 올라가야 되거든요.
네. <laughs>
근데 보시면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막 올라가다 보면 어떻게 돼요?
손이 꼬이지 않을까요?
꼬이죠. 그래서 그거를 미리서 보고 파악을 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보다 route finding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손이 먼저 가는 게 좋아요. 이 손으로 쭉 올려보세요. 하나, 둘, 쭉.
몸과 머리를 동시에 써야 하는데 <laughs>
그렇죠. 올리시고 이 발도 이쪽으로 올리시고 이 상태로 해서 쭉 한번 일어서 볼게요.
안 떨리고 안정됐다면.
과감하게.
오, 쭉 일어났어요. 여러분, 어머나, 윗공기는 다르네요.
와!
시선을 집중시키는 꼬마 클라이머 발견.
와, 잘한다. 아니, 친구 지금 몇 살이에요? 아홉 살? 오, 친구도 잘하니까 한번 리포터 누나랑 한번 대결해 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과연 누가 이길지?
네, 그쵸.
딴딴 따르른.
저도 좀 괜히 했다 싶었는데요.
자, 올라갑니다. <laughs> 오, 어디를 잡아야 오래 매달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오? 아니, 지금 한 손으로 버티는 거예요? 지금 누나 무시하는 거예요? <laughs> 리포터 누나? 어머 세상에.
버럭은 했지만 버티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안 될 것 같아. 난 먼저 내려갈게. 나 먼저 내려간다. 안녕. 어머나, 팔에 힘 빠져서 안 될 것 같아. 오, 오. 아니, 지금 몇 분 지났어요? 오, 진짜 잘한다. 계속 매달려 있어요. 어머 세상에.
포기하니 좀 편해졌습니다. <laughs>
실내에서 이제 기본적인 트레이닝, 손 압력, 지구력 이걸 키우, 키워서 밖에 자연에서 상당히 이게 효과가 있습니다.
네, 너무 밋밋해요.
실내에서는 보기 힘든 자연 암벽이었는데요.
밋밋한 그대. 여기는 진짜 암벽처럼 생겼네요.
오, 그러게요.
네. 우리가 실질적으로 그 한겨울 되면 이렇게 야외도 나가고 싶고 하는데 그렇지 못할 경우 이렇게 실내에서 좀 감을 잃지 않으려고 좀 트레이닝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해서 이렇게 자연암벽을 만들어 봤어요.
클라이머들의 꿈, 이렇게 자연 암벽을 타는 건데요.
야, 진짜 멋있네요.
그날을 위해 이렇게 실내에서 열심히 연습하는 겁니다. 험하고 미끄럽고 힘든 걸 참아내는 이유는 바로
올해 가을에 히말라야 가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고 있고요. 어, 기대도 많이 되고 어, 히말라야 다녀오면 뭐라 그래야지 성취감이 많이 느껴질 것 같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겨울에도 멈출 수 없는 질주 본능. 그냥 멈춰 있을 순 없다. 움직일수록 더 생생해지는 겨울나기. 젊음과 도전, 패기와 열정, 활력 넘치는 겨울 스포츠 함께 하실래요?
아니, 겨울에도 저렇게 열심히 운동하시는 분들이 계셨네요. 특히 저 클라이밍은 저도 한번 꼭 해보고 싶을 정도로 매력적인 운동인데, 그런데 두 종목 다 비인기 종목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즐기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두 종목 모두요, 이천이십 년 이 도쿄올림픽에 정식으로 채택되면서 많은 분들의 관심을 얻고 있는데요.
음.
어, 지금 인기 있을 뿐만 아니라요, 이 무엇보다도 운동량이 굉장히 많고요. 또 전신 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겨울철에 즐기기에 그만이라고 합니다. 꼭 이 두 가지 종목뿐만 아니라요, 이 상황과 여건에 맞는 그런 운동을 찾으셔서 즐기시면서 건강한 겨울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소식 고맙습니다. 송미연 리포터 고생하셨습니다. 네, 주말 동안은 기온이 영상권에 웃돌면서 따뜻하겠지만 대기질, 특히 초미세먼지는 나쁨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특히 겨울이라고 방 안에 움츠려 있기보다는 아까 소개해드린 실내 스포츠 하면서 주말 시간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광주, 전주, 제주가 함께한 생방송 생생삼 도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금요일 저녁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